성금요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Welcome to our Good Friday service. 함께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Let us start the worship with hymnal song one hundred fifty-one. 찬송가 백오십일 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Hymnal song one hundred fifty-one, Alas and did my Savior bleed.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눈으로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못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Dear God, thank you for this time together.
성금요일 예배로 주님께 마음을 모으고 예배를 드립니다. Today, we come together in spirit to celebrate Good Friday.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Jesus Christ died on the cross to redeem us and cleanse our sins. 그 십자가의 능력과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예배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Let us fully appreciate the sacrifice on the cross and God's love through the Son. 하나님, 십자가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참 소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We confess that we have a true hope only in Jesus Christ. 하나님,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셨사오니 우리의 이웃에게도 그 사랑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소서. Dear God, give us courage to proclaim the message of love, God's love, because you loved us and poured your love upon us. Now it's time to go out and reach out the unreached people among us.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Disclose your message of living bread so that our spirit is well fed and strong. 하나님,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기 계심을 우리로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With the help of the Holy Spirit, let us fully engage with your presence and glory among us here and now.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We pray in Jesus' name. 아멘. 현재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고 또 확진자들이 전 세계 또 아프리카까지 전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각 나라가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백신을 개발한다거나 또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말라리아 치료제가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또한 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후보 약물들이 있지만 사실상 가장 유력한 또 약물은 결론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치료제가 없다는 말입니다. 근데 최근에 그 미국과 또 여러 나라에서 시도하는 어, 획기적인, 사실은 획기적이라기보다는 이제 전통적으로 입증된 방법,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확진자가 치료를 받고 완치한 이후에 그 완치자의 피를 뽑아서 그 피에서 이제 혈장, 혈장이라는 성분에서 그 항체를 가지고 이제 환자에게 주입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에게 수혈을 통해서 항체를 이제 넣어주면 치료가 일어납니다. 어, 이 방법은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의 독감이 유행할 때 시도했던 방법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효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걸음마 단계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실험을 하고 있고 몇몇 좋은 성공적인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확진자의 몸, 그리고 그 몸에서 완치가 된 이후에 항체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그 생성된 항체를 수혈을 통해서 이제 환자의 몸에, 특별히 이제 위중한 환자의 몸에 수혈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항체가 환자의 몸에서 활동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나가는, 그래서 완치되는 그런 기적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또 경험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풀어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일까? 바로 수혈받는 자리구나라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우리 죄된, 죄된 몸에 수혈을 하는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가나 혼인잔치와 또한 이 십자가 사건을 연결하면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수혈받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마-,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일곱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지막 말씀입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이 말씀을 하시고 어, 숨을 거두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이 생깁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이루었을까? 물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미션, 사명을 성취하셨다. 구원의 사역을 성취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사역의 기술 중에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첫 번째 기적으로 요한복음 이 장의 가나 혼인잔치를 제안합니다. 가나 혼인잔치 요한복음 이 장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마지막 사역, 십자가 그 섬김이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과 십구 장, 가나 혼인잔치와 이제 골고다 십자가 사건을 연결하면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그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가나 혼인잔치 그리고 골고다 십자가 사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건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공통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혼인잔치 그리고 골고다 십자가 사건, 두 장면에서 첫 번째 공통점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가나 혼인잔치에 마리아도 초대를 받습니다. 그리고 술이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 그 상황을 알렸고 또 도움을 구했던 분이 바로 마리아입니다. 또한 골고다 십자가 사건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사도 요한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 어머니를 돌봐달라고. 그래서 가나 혼인잔치와 또 골고다 십자가 사건에서 공통적으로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두 번째 공통점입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이제 물통입니다. 물통. 물론 사이즈는 다른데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돌 항아리가 여섯 개 등장합니다. 물론 이십 갤런에서 삼십 갤런이 들어가는 양이니까 엄청난 사이즈의 그 컨테이너, water container입니다.
그리고 골고다 사건 십자가에서는 예수님께서 피를 많이 흘리기 때문에 탈수 증상이 일어납니다. 그때 이제 그 탈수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 밑에서 공급하는 이제 신포도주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잔에 넣어서 신포도주가 예수님께 제공이 됩니다. 이처럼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이제 큰 water container 항아리가 등장하고 또 십자가 사건에서는 작은 아마 컵 사이즈 정도의 이제 water container가 등장합니다. 공통적으로. 이제 세 번째 공통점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그 손님들이 혼인잔치에 왔다가 포도주가 떨어져서 이제 갈증을 느낍니다. 더 마시고 싶은데 마시지 못하는 이제 갈증이죠. 그리고 십자가에서는 예수님께서 또 탈수 증상 때문에 갈증을 느끼시고 내가 목마르다라고 구체적으로 또한 표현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공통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가나 혼인잔치, 그리고 십자가 사건, 두 사건에서 공통점 세 가지가 요약하면 첫 번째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등장입니다. 두 번째는 water container, 이제 물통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갈증, 손님들의 갈증이 가나 혼인잔치에 등장하고 또 예수님의 갈증이 십자가 사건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나 혼인잔치와 십자가 사건은 전혀 사실 그 장면 자체가 한쪽은 잔치 분위기고 또 십자가 사건은 어 이제 장례, 죽음과 연결되기 때문에 전혀 어울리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건은 하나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좋은 포도주를 끝까지 보관했다고 신랑이 칭찬을 받습니다. 그래서 잔치를, 그 혼인잔치를 이제 기획했던 또 관리하는 그 사람이 칭찬을 하게 됩니다. 그 신랑이 칭찬을 받죠. 물론 칭찬을 받아야 할 사람은 예수님이지만 신랑이 칭찬을 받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그 요한복음 다음 장, 요한복음 이 장의 다음 장인 삼 장입니다. 삼 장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신랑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성도가 신부다라고 이제 명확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을 신랑이고 또 그의 백성을 신부라고 명확하게 말씀하는 부분을 설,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 이십구 절에서 신랑을, 아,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다라고 명확하게 세례 요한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 이 장과 삼 장을 연결해 보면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진정한, 어, 신랑이시다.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어, 신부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 사건과 요한복음 십구 장의 골고다의 십자가 사건과 이 혼인잔치 또 예수님의 신랑 되심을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십자가 사건은 천국의 혼인잔치를 완성하는, 천국의 혼인잔치를 위해서 우리를 믿는 우리를 입장할 수 있도록 십자가라는 초대장을 완성하신 구원 사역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랑이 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구원을 위한 초대장이며 천국의 혼인잔치를 위한 초대장입니다. 그 초대장을 완성하셨습니다. 이렇게 비유하고 싶습니다. 요즘 중국 우한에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하고 중국에서 이제 봉쇄를 했었습니다. 과거에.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우한에서도 여행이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국 당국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 확진자가 이동을 해서 또 다른 지역에 어, 전염시킬 것을 우려를 합니다. 그래서 체온을 재고 또 검사를 해서 다 합격한 사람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천국 잔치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우리에게 거룩함이 없으면 천국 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 그 거룩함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죄를 이겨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할 때만 우리가 신부가 되고 우리가 죄에서 자유롭게 되며 거룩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설교 서두에 그 스페인 독감 천구백십팔 년 그때 백신이나 치료자가, 치료제가 만들어지기 전에 유일한 치료 방법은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그 독감에서 치료를 받은, 치료를 받고 완치가 된 사람, 그 사람의 피를 뽑아서 이제 위중한 환자에게 수혈을 했고, 그래서 그 몸에서 이 항체가 싸워나가고 질병을 이기게 하는 그 과정이었습니다. 지금도 동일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도 완치자의 피에서 피를 뽑아서 그것을 환자에게 주입하고 수혈합니다. 그래서 그 항체가, 건강한 항체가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기고, 그래서 그 환자가 치료를 받습니다. 동일한 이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때문에 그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죄와 싸울 수 있고, 우리가 절망과 싸울 수 있고, 우리가 소망 없는 삶과 싸워 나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자가는, 십자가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신부로서 확정하고 초대하고, 그리고 우리를 죄 없다, 죄를 용서해 주신 자리입니다. 그래서 신부로서 qualify, 자격이 되고 거룩한 자로, 거룩한 신부로 변화되는 그 사랑의 자리이고 구원의 자리입니다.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금요일입니다. 성금요일 십자가는 무엇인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과 순종의 피를 우리의 영혼 가운데 주입하는 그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고 우리 안에 거룩과 순종의 영으로 충만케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이 신앙 안에서 때로 우리가 믿음이 부족할 때, 그리고 소망이 부족하고, 그리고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나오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수혈받아서 그 사랑과 은혜와 죄 용서의 그 보혈의 피로 덧입고 온전히 신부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룩과 순종의 신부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이 십자가를 붙잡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찬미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만으로 구원의 길과 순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May our Lord Jesus Christ Himself and God our Father, who loved us and by His grace gave us eternal encouragement and good hope, encourage our hearts and strengthen us in every good deed and word. Amen. 어, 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평강과 또 은혜와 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s peace, grace, and mercy overflowing in your family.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Until we meet together, may God's blessing upon you and make you stay healthy. 평안하십시오. 샬롬.